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뉴스입니다. 강화군과 성수의료재단 인천백병원은 지난 십오일 강화군 종합의료센터 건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백오십 병상 이상 종합병원으로 지역 응급의료기관 수준 이상의 응급실, 건강검진센터 등을 갖춘 종합의료센터를 건립하게 됩니다. 또한 뇌경색과 인지장애 등의 환자를 위한 백이십 병상 이상을 갖춘 재활특화요양병원도 함께 건립하기로 해 이천십칠 년 십이월 강화군 종합의료센터가 완공되면 강화군 보건의료의 중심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백병원은 강화군이 의뢰하는 의료 취약계층에게 의료장비 사용료를 감면할 계획을 갖고 또 개방형 병원 운영 등 관내 병의원과도 공생공존을 위해 적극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상복 군수는 노인성 질환으로 인한 사회 경제적 문제와 원정 진료를 하는 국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종합의료센터의 새로운 인력을 강화군으로부터 우선적으로 채용해 앞으로 강화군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분들로부터도 매우 좋은 그런 반응을 받았고, 그래서 이제 본격적계의 그 의원급의 그런 의료기관들이 있지만 그분들이 이제는 우리 강화 국민들의 높은 그런 의료
강화군은 지난 십일 강화군 농업기술센터 풍년홀에서 이천십육 학년도 강화군 농업대학 및 대학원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제십팔 기 농업대학 및 제십일 기 농업대학원 과정은 미래 강화 농업을 이끌어갈 중추인력 양성을 위해 지난 일월 말까지 농업대학 지역 특화 작목과 여든 명, 농업대학원 농업유통과 마흔 명 등 두 개 과정 백이십 명을 공개 모집해 입학하게 됐습니다.
강화의 농산물이 가장 좋은 농산물로 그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달성하는 노력에서 강화 농업의 전국적으로 동네는 쭉 이 추노자, 논농사 중
이날 입학식은 신입생 대표의 선서와 배지와 장미꽃을 선물하는 등 농업대학 전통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이상복 군수는 입학식사에서 미래 강화 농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중추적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그 강화군의 농업대학이나 농업대학원은 잘 그 십구 년 동안 연구에서 중추적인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강화군 의회는 지난 십이일 유호룡 의장을 비롯해 일곱 명의 의원과 의회 사무과 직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강화나들길 이 코스 구간인 오두돈대에서 광성보까지 환경정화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나들길 주변에 흩어진 각종 쓰레기를 수거하는 한편 강화군을 방문하는 관광객에게 깨끗하고 쾌적한 군의 모습을 제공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환경정화 활동을 펼쳐나갈 것을 협의했습니다. 유호룡 의장은 강화군은 계절별로 다양한 축제가 열리고 또 매년 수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것으로 깨끗한 강화의 인상을 만들기 위해 강화군 의회가 적극적으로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에서는 올봄 대미를 장식할 고려산 진달래 축제 준비가 한창입니다. 제구 회 고려산 진달래 축제가 내달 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십오 일간 고려산 정상과 고인돌 공원에서 열리는데요. 여타 축제가 평지에서 열리는 것에 비해 고려산 진달래 축제는 해발 사백삼십육 미터 정상에서 열려 자연 속에서 봄을 만끽하며 더욱 진한 색의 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축제에서는 진달래 화전 만들기, 진달래 차시음 등의 체험전 외에도 학생들이 운영하는 진달래 방송국의 이야기와 사연 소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복 강화군수는 고려산 진달래 축제장을 방문해 도시의 복잡함에서 잠시 벗어나 자연 속에서 가족들과 연인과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갈 것을 추천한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 장애인복지관은 장애인의 사회 참여 확대와 활동적인 삶 영위를 위해 전문적이고 체계화된 시스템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재활사업을 추진합니다. 사회재활사업은 사회적 기능 증진을 위해 장애인을 대상으로 노래교실, 기타교실, 요가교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강화군 장애인복지관은 이천십육 년에는 대상자 욕구에 맞는 프로그램을 개설하고 또 유기적인 협조 체계를 확대 운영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또한 강화군 장애인복지관에서는 장애인과 나눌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며 이용을 위해서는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강화군 교동면은 지난 십일일 교동면민회관에서 교동향교 전교 제삼십, 삼십일 대 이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이취임식에서는 지난 삼 년 동안 유학사상의 전파를 위해 노력하고 교동향교를 이끌어온 전세일 전임전교와 임원들에 대한 공로패 전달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새로 취임하는 방영길 전교의 취임사와 신임 유도회장 등 임원 소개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는 향교 관련 내빈과 이취임하는 향교 임원의 가족도 모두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상복 군수는 앞으로 우리 민족의 정체성 및 전통문화의 보존과 경로효친, 상경하애 등 전통의 미덕인 사랑의 정신을 정립하는 데 앞장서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랬었는데 그때마다 아주 의전에.
강화군이 수많은 역사자원과 자연자원을 홍보하기 위해 참가한 이천십육 내나라 여행박람회에서 관람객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성공적인 활동을 펼쳤습니다. 군은 박람회장에 홍보관을 설치하고 이벤트를 진행해 관람객들의 호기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강화군의 이천십팔 년 올해의 관광도시 선정을 기념해 다양한 관광 상품을 선보인 것을 비롯해 제구 회 고려산 진달래 축제 홍보를 곁들여 그 어느 때보다 홍보 효과를 드러냈습니다. 강화군 관계자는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관광 이벤트에 적극 참여하고 지역의 관광 명소를 홍보해 관광객 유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고려산 진달래 축제 안내입니다. 축제 기간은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며 고인돌 광장과 고려산 일원에서 열립니다. 축제에서는 진달래 체험전, 진달래 핸드폰 사진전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열립니다. 체험 행사는 토요일, 일요일만 진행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 전화 공삼이 구삼삼 팔일이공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강화박물관 어린이날 행사 안내입니다. 행사는 오월 오일 오전 열 시부터 네 시까지 강화역사박물관과 강화자연사박물관, 강화전쟁박물관에서 진행됩니다. 요술풍선, 꽃잎 부채 만들기, 미니 이동동물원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리니 행사 내용과 시간을 미리 파악하셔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해당 박물관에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천십육 년 상반기 여행주간 할인 참여 업체 모집 안내입니다. 참여 기간은 이천십육 년 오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며 참여 조건은 십 퍼센트 이상 할인만 포함하여 여행 주간과 무관한 할인 또는 조건부 할인은 배제합니다. 제출 기한은 사월 십오일 금요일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강화군 문화관광과 관광마케팅팀 공삼이 구삼공 삼오육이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봄비도 오고 날씨도 따뜻해지고 본격적인 봄이 찾아왔는데요. 봄이 되면 찾아오는 불청객, 바로 춘곤증이죠. 그런데 이 춘곤증에는 비타민 섭취가 참 좋다고 합니다. 냉이나 쑥, 또 달래 함께 챙겨 드시면 좋겠죠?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